네, 미세먼지가 앞으로 내년 봄까지 기승을 부리면서 우리 생활에 큰 불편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
네, 특히 중국발 스모그에는 중금속까지 포함돼 있어 건강에 더욱더 해로운데요. 미세먼지에 대처하는 방법을 김지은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.
미세먼지는 입자의 지름이 십 마이크로미터로 머리카락 굵기의 팔분의 일 수준으로 아주 작습니다. 초미세먼지는 미세먼지보다 사분의 일 이상 작은 크기인데 코를 거치지 않고 호흡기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어서 인체에 더 해롭습니다. 특히 중국발 스모그가 섞일 경우에는 카드뮴이나 납 같은 중금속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건강에 더욱 치명적입니다. 일단 미세먼지가 자욱한 날에는 야외 운동이나 외출을 삼가는 게 좋습니다. 특히 노약자나 호흡기, 심혈관 질환자는 주의를 더 기울여야 합니다. 외출이 불가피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집에 와서는 무조건 손을 씻는 등 개인 위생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. 일반 마스크로는 미세먼지가 잘 걸러지지 않기 때문에 호흡기 보호를 위해서는 식약처에서 인증한 황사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또 평소보다 물을 자주 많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수분이 미세먼지를 걸러내는 구강과 기관지의 점액 섬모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아주고 독성 물질도 배출하기 때문입니다. 미세먼지 농도가 세제곱미터당 백 마이크로그램을 넘을 때에는 밖의 공기가 실내로 들어오지 않도록 창문을 닫아야 합니다. 가습기 등을 이용해 습도를 높여주고 물걸레로 청소를 하면 실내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. Yonhapnews TV 김지은입니다.